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온라인 쇼핑몰에 도전하고 있는 사십 대 가장, 예, 허생원입니다. 예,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마트스토어 가입부터 사업자 등록증 발급, 통신 판매업 신고까지의 과정을 영상으로 업로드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시간, 스마트스토어 가입입니다. 어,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정말 쉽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난 컴퓨터에 약하다고요? Don't worry. 걱정하지 마세요. 완전 진짜 진짜 쉽습니다. 자, 그러면 자료 화면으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네이버에 접속해서 검색창에 스마트스토어라고 검색을 하시면 스마트스토어 센터라고 제일 위에 뜹니다. 그리고 판매자 가입하기 클릭하시면 판매자 유형 선택하기가 나옵니다. 거기에서 개인을 클릭하시면 사용 가능 이름 조회하기가 나옵니다. 뭐 생각해 두셨던 스토어 이름을 검색을 해보시면 누가 사용하고 있는지 아닌지 알려주겠죠? 유알엘도 마찬가지고요. 아무도 사용하고 있지 않다면 일단 창을 닫습니다. 그리고 맨 아래에 다음을 클릭을 하시면 실명 인증창이 나옵니다. 자기 명의로 된 핸드폰만 있으면 돼요. 필요한 내용 적어주시고 확인을 누르면 끝입니다. 자, 그러면 본인 인증 확인되었다고 또 친절하게 알려줍니다. 그럼 또 맨 아래에 다음을 눌러주시면 가입 가능한 아이디 선택란이 나옵니다. 네이버에서 운영하는 스토어니까 저는 네이버 아이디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럼 이게 또 네 아이디가 맞니? 이렇게 하고 물어보는 인증창이 나옵니다. 전화번호 적어주시고요. 휴대전화 인증번호 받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인증번호 발송했다고 창이 뜹니다. 그러면 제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로 인증번호가 올 거고 요거를 그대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맨 아래 다음을 누릅니다. 그럼 네이버 쇼핑, 네이버 톡톡 이렇게 두 가지 버튼이 뜹니다. 네이버 쇼핑은 네이버에 광고를 할 건지 물어보는 거고요. 나중에 광고를 할 수 있으니까 뭐 일단 활성화시키겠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톡톡은 네이버 톡톡 알아보기 뭐 요 버튼을 눌러보시면 상세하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구매자가 판매자한테 상품 문의를 한다든가 배송 상태 같은 걸 구매자에게 알려주는 서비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일일이 문자 메시지로 보내지 않고 구매자 핸드폰에 네이버 톡톡 앱이 깔려져 있으면 필요한 정보를 다 주고받을 수 있는 아주 아주 기묘한 서비스입니다. 그리고 다음을 누르시면 약관 동의 창이 나옵니다. 꼼꼼하게 한 번씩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나중에 이 약관 때문에 억울한 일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난 몰랐다. 뭔 말이냐. 약관에 다 나와 있는데. 이런 경우 있죠. 예. 예. 그렇게 해서 다 체크를 하셨다면 또 다음을 누릅니다. 그러면 판매자 정보를 입력하는 창이 나오죠. 기본적인 항목들은 뭐 입력이 돼서 나오고요. 주소만 입력하면 됩니다. 자, 주소 찾기 버튼을 클릭하셔서 주소 검색을 하시면 우리 집 아파트가 짠 하고 나옵니다. 그러면 제일 밑에 동하고 호수 적어주시고 저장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밑에 주소가 나오죠? 그리고 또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 이제 아까 검색했던 스토어 이름을 적습니다. 그리고 유알엘 주소의 마지막 부분만 적으시면 됩니다. 어, 유알엘은 가입을 하고 나면 수정이 안 되기 때문에 신중하게 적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소개글은 뭐 일단은 간단하게 적으시고 나중에 수정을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고객센터 전화번호는 본인 핸드폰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니까 굳이 바꿀 필요는 없겠죠? 그리고 또 다음 버튼을 누릅니다. 그럼 판매 상품 정보를 입력합니다. 자, 내가 주로 파는 제품이 내 스토어가 어느 카테고리에 속하는지 정해주시는 겁니다. 저는 일단 생활 건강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배송 및 정산 정보란이 보입니다. 아, 상품 출고지 주소, 반품 교환지 주소, 이건 뭐 일단 그냥 두셔도 됩니다. 경우에 따라서 나중에 바꾸면 되니까요. 자, 그리고 정산대금 입금 계좌를 적어줍니다. 일단 자기 명의로 된 개인 통장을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네 통장 맞냐? 이렇게 또 물어보면 본인 인증을 해주시고, 인증이 끝났으면 정산대금 입금 계좌와 판매자 충전금 이렇게 두 가지 선택하는 게 나오는데, 판매자 충전금은 어, 정산금액을 모아두었다가 내가 이게 필요할 때 정산을 받거나, 아니면 아까 이제 처음에 물어봤던 것처럼 광고할 거냐. 예, 그래서 이렇게 네이버에 광고를 하고 싶다면 요 충전금에서 출금이 되는 거죠. 어, 저는 일단은 그냥 직접 제 입금 계좌로 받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담당자 정보 입력란이 나옵니다. 일단 우리는 일 인 기업이잖아요. 사장도 나, 직원도 나, 당연히 담당자도 나. 아무것도 건드리지 마시고요. 휴대폰 인증은 계속했으니까 인증 완료된 걸로 떴고요. 이메일 인증만 하시면 됩니다. 아, 이메일, 이거 문자로 오는 거 아닙니다. 이메일로 가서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인증이 완료가 되면 신청 완료 버튼을 누르면 끝! 자, 그럼 판매자 가입 완료라는 내용이 뜨죠. 자, 이제 끝난 겁니다. 예. 그럼 스마트 스토어로 한번 가볼까요? 와우, 요렇게 생겼네요. <laughs> 자, 지금까지 스마트스토어 개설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러실 수도 있을 거예요. 컴퓨터를 잘 하시는 분들. 아, 이거 진짜 너무 쉬운 건데 뭘 이렇게 상세하게 영상을 올리나. 근데 제 주변에도 있습니다. 진짜 이 컴퓨터나 뭐 회원가입 이런 거에 대략 난감하신 분들이 있어요. 진짜. 어, 그런 분들한테는 조금이나마 이 영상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앞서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단 스마트 스토어에 개인 판매자로 가입을 하고 다음 순서로 사업자 등록증을 만들어야겠죠. 예, 그럼 다음엔 사업자 등록증을 홈택스로 만드는 영상을 예, 업로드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